내가 알고 싶으니까 작가 오시라 그러세요. 작가, 어, 작가 오시라 해요.
작가분이 여기 지금 없어요.
그러면은 저거 걸게 해준 표창원이 오라 해요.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오라 해. 나, 나는 절대 저건 내리지 않는. 오메, 이게 대한민국 하늘에 이게 뭔 짓거리야. 여자의 알몸을 갖다, 어? 국회의원 사장이라 국회의원 놈이 걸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인 나라냐고요. 내가 세금 내고 사는데 왜 저런 꼴을 수치스러운 내 몸을 보이냐고요. 어? 지금 여성단체 쫓아오니까 알아서 하세요. 나는 기- 어, 그 내가 확인하러 왔는데 진짜네 이게.
신분증은 받으셨어요?
다 바꿔왔어요.
확인 좀 해드릴게요.
이런.
제가 번호 확인할게요.
놔둬요. 다 바꿔주라 그러면 냅둬요.
확인할게요, 저희. 확인할게요, 저희가.
나 확인 못 해줘요. 확인 못 해줘.
신분증 안 찾아가실 거예요?
안 찾아가! 필요 없어 그런 거. 여성단체에서 어, 올 테니까 기다려. 어머 내가 진짜 기가 막혀. 이게 의리 한우라를 해. 생각을 해보세요. 당신 어머니도 여자잖아요. 저렇게 해놓으면 좋겠어요? 나 여잔데 수치스러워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중이고 지금 이야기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꿈에 여, 여, 여성의 인권을 이렇게 짓밟고 이게 뭔 짓거리래요 이게 응? 여성의 인권을 이렇게 저렇게 해놓고도 어?
저 의자 있으니까 잠깐만 앉아, 앉아 계세요 여기.
자, 조금만 앉아 계세요. 관리가 할 거예요.
여기
저희가
아니 당신 그러지 마요. 당신 몸 아니다고. 여성 몸을 저렇게 알몸으로 해놓고 지금 뭐 놔두세요.
예, 좀만 앉아 계세요. 저쪽 가세요.
어, 놔두세요. 나 표창원이 이제 이 의원실 오라고 하세요. 표창원 의원 오라고 하세요. 저게 뭐 뭔가 여자의 알몸을 뭐 때문에 표현의 자유라고 저렇게 해놨는가 묻고 싶으니까. 어휴, 세상에 지기 어머니는 여자가 아닌가? 지기 어머니는 여자가 아니야? 이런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분통이 터지.
조용하세요, 이제. 됐 얘기했으니까 올 거야, 뭐. 이제 조용하세요.
아니 사주가 벌, 벌벌 떨려서 그래요. 내 알몸이 저렇게 벗겨진 걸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여기 있기도 창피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조용하셔, 여기.
아까 이 선생님도 이렇게 항의하셔가지고 저희가 저 이해를 시켰고 지금 그 저기 관- 관리과나 해당 부서에 연락해가지고 이 부분을
예. 조용해요.
그러니까 얼른 뛰세요.
정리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얼른 뛰세요. 빨리 지금 당장 뛰세요.
저희도 사실 임의로는 할 수가 없는 부분 아닙니까?
위에서 다 쳐다보는 거예요. 이제 조용히 계세요. 이제 얘기했으니까는 뛰면 되지.
조금만 기다려.
참, 좀 조용하세요.
어,
아니, 아니, 이따, 이따 먹어도 되잖아, 밥은. 뭐 이게 중요한 것도 아니야.
이걸 언제 뛴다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어요, 처리.
나
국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저희한테 그러지 마세요, 그거.
아니 이 작가 이구영인가 그 사람 얼굴 좀 볼 수 없어요?
밖에 나가서 보시면 되잖아요.
어디가 있까뇨? 가르쳐줘야지요. 그러면 신상명세서 주세요.
수상명령을 어떻게 줘요?
아니 전시했으면 여기에 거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찾아보세요, 어디.
알았어요.
내가 인권위원회에 내가 제소를 할 테니까 그래 하세요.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
제발 좀 하세요.
응? 표현의 자유라고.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못이 아닌데 여가 걸려 있으니까 문제가 돼서 이야기를 한 거 아닙니까? 여가 어딥니까? 우리 국회 아닙니까? 응? 국회에다 저걸 걸어놓고 여, 여성의 알몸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요? 여성 알몸 보니까 기분 좋냐고! 이, 이 넉나간 사람들아.
너무하시네, 진짜.
당신 엄마들도 여자야. 그러지 말어.
그만하세요, 이제. 진정하세요, 이제.
어. 아, 찍어서 올리세요, 많이. 우리 여성 아주 인권 내가 어, 제소할 테니까 여성을 아주 낱낱이 아주 까발려서 세상에 어, 저런 개망신을 저것도 표현, 뭐, 표- 표현의 자유? 웃기고 자빠졌어. 아, 진짜 대한민국 쪽팔려서 못 살겠네. 여자를 낱낱이 나체로 아주 그냥 신랄하게 해놓고 보고 웃고 자빠졌고.
아니 이런 걸 여기다 왜 걸어놓냐고요 지금 대통령 사진을.
대통령은 지워버리고 여자잖아요, 여성을. 응? 이게 정상이냐고, 이거 세상에. 응?
이거 지금 이거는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거를 왜 지켜주냐고 이거를 왜 지켜주냐고요.
내가 열불 내고 있어요. 응? 이게 막 여성을 낱낱이 파헤쳐놓고도 잘했다고. 어? 이게.